많이 잡았나요? 어, 자신감에 넘치는 어, 그 표정이야? 이거 와서 봐. 왔다. 크다. 오, 빠르다, 자식 이거. 버들치.
그렇지 아니잖아.
아, 아, 돌고기, 돌고기.
돌고기 아니야?
와, 돌고기 큰데?
총 몇 마리? 여섯 마리예요?
어, 여섯 마리.
이야, 지렁이로 물지? 지가 영 서질 않냐? 쫀다. 어, 어, 들어왔다. 잡았다. 잡았다. 와, 왔다.
소 잡아라. 소야.
오, 잡았어. 어.
소 잡. 자, 자, 낚시 들었어, 들었어, 들었어.
소야, 소야, 소야. <laughs>
자, 잡아.
자, 땡겨, 땡겨. 옳지. 오호, 오호. 왔어. 더 땡겨. 와, 크다. <laughs>
오우. 뭐냐, 이거 배스냐?
이야.
자, 자, 낚싯대 잡고 있어, 잡고 있어. 야, 너무 깊게 먹었다, 씨.
크다, 진짜. 짜구야. 짜구야.
잡았어요?
어.
어, 벌써 잡았어요? 어디요?
잡았어. 통 줘, 통, 통.
어디요? 어디요? 오, 이거 뭐예요?
꺽지.
유튜브 하세요?
<laughs>
어디요, 어디요, 어디요? 보여줘.
여기 있지, 여기.
자, 네, 빼서 가져가, 한 마리.
봉투 올라가라.
그렇지.
봉투 풀어주세요.
이거 볼까?
네.
자. <laughs> 자, 가져갔어?
가자.
어, 어, 어.
뭐 잡았어요? 오.
저 너나 너나.
어, 유튜버 하시는 분이 여기 오니까 진짜 짱이다.